출연자 한번 만나봐야죠. 나와주세요. 아, 소년이 나왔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전국 노래자랑에 5번 만에 합격한 12살 이찬율입니다.
와, 전국 노래자랑에 5번 만에 합격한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진짜? 지금 몇 살이라고요?
12살입니다.
12살인데 5번을 도전을 해가지고 이렇게 입었어요? 어우, 듬직하네. 예, 이거 뭐예요, 이거는?
빈손으로 오면 참 아까 그래서 제가 신영 누나 선물을 갖고 왔습니다.
어머, 나한테 또 누나래. 진짜. 아우, 대박 나겠다.
감사합니다.
대성할 것 같아요. 예, 이거 무슨 선물이에요? 응? 예, 누나 줘도 돼요. 예.
이것은 이제 장성잔디는 전국 70%를 생산하고 있고요.
응? 네. 아, 이 대한민국 잔디 중에 70%가 장성 잔디예요?
네, 그리고 골프장과 축구장에 있는 잔디는 대부분 장성 잔디입니다.
와, 장성이 풍경 좋고 나오는 음식들 다 맛있고 그러는데 잔디까지 장성에서 나오는군요.
네.
와, 이거 그러면 저기 미안한데 아버지가
네, 아버지가 이제 잔디를 키우는 일을 하세요. 그래서 이제 직접 키워서 저한테 주라고 전달해줬습니다.
네. 아, 아버지께서 직접 키우는, 와, 요거 그러면 집에다가 깔아놔도 되나요? <laughs> 그러면 우리나라에 정말 그 축구라든지 농구, 뭐 정말 운동장에 있는 잔디의 70%는 장성 잔디네요. 예.
그쵸.
이 잔디처럼 무럭무럭 자라는 전국 노래자랑 되겠고요. 우리 찬열이 됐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 좋습니다. 그러면 노래를 하고 또 들어봐야 되는데, 어떤 노래 들어볼까요?
18세 순이 들려드려요.
네?
18세 순이요.
지금 몇 살이죠?
12살이요.
<laughs> 와, 정말 개성 넘치는 장성입니다. 12살 소년이 부릅니다. 18세 순이 박수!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웃음새로 헤어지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울리네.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랑을 본 적 있나요? 나는 정말
아, 올해도 꼭 순이 누나 찾아가세요. 자, 또 다음 주.